시간에 보면 영선이 왜 영선이 모든 슛이 다
아, 빨리 와라.
내가
샤!
내가 그걸 안 써.
샤!
Nice, nice.
샤!
오. 까비.
샤!
아,
Nice.
샤! 안 들어갔어. <laughs>
Nice. Nice.
어우, 예.
Good shot, good shot.
어우, 예.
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
샤!
아하, 아하.
샤! 샤!
저 예술이 너무
오.
와, 재밌어. 너무 아니 올라갈 거야.
아, 샤.
내가
샤!
Nice.
왜 이렇게 재밌냐? 너무 재밌. 아니 좀 펼쳤다. 와.
샤!
날아왔어. 너무 오래 가요.
샤!
나가 나이스. 아니 저 여기는 안 돼.
할아버지가
샤!
Good shot, good shot, good shot.
샤!
Good shot.
샤!
아, 딱 했어 민영이. 네.
Nice.
아이고.
아 이거 잡아 이거.
Nice. Good shot.
아,
굿샷! 아.
Good shot, good shot.
아이.
샷!
Good shot!
아, 이게. 와.
샷!
Good shot!
와.
샷!
방금. 뭐 있어? 아! 이거 잡아. 와, 네. 진짜 개끄네, 진짜. 감사합니다.
아, 죄송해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가자, 가자. 나 아예 시작을 안 했단다.
샷!